다시 3차 도전하기 전에 꿈을 한번 보면서 읽어보겠습니다. 고구려 평원왕 지녀 유시 호제 왕희왈 이여 장귀 우온달 급장 욕하가 우 상부고씨 여 이왕 불가식언 고사 종위 온달지처 개온달 가빈 행걸 양모. 시인 목위 우 온달 야 일일 온달 자산중 부 유피 이레 왕여 방견왈 오내자 지필야 내매 수식 이매 전택 기물 파부 다 양마 이자 온달 종위 현령. 아, 빨리 답안지 확인해야 될 것 같아요. 왠지 다 맞을 것 같아요. 너무 기뻐요.